이수를 픽업한다고. 지금 합성구로 가는 중입니다. 130번 게이트. 중국, 남방항공 타고 갑니다. 잠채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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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힘들긴 했지만, 살아서 건조로 도착했습니다. 난방항공 라운지가 있어서 들어왔습니다. 이건 뭐예요? 아니, 우유다, 우유. 이거 우유? 응. 이거 얘도 우유 같은데? <laughs> 유제품 과일. 빵이랑. 아, 나 힘들 거 있어. 프로그 아니야, 이거? 프로그? 아니야. 콜라 차갑긴 하지만. 네. 버섯 요리에요? 네. 뭐야? 우와. 아, 나 순간 무슨 뭐달인줄 알았는데. 근데 저기 보니까 화장실 막 샤워하는 데도 있는 것 같아 어, 샤 피치 어, 피치 치킨 그러니까... 프리카자 음. 계란이.. 어어 짜이찐 아이 짜이찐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就里有米粉方面精神面了萝卜肚子对 제주도에서게좋 a l 진보가 나는 데가 있네. 어? 여기도 먹을 게 있는데? 아 메뉴 똑같아? <laughs> 빨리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 보아를 발급받아온 저희는 저 줄을 안 서고 바로 이렇게 갑니다. 어? 이 비자를 발급받아야 하는 이유? 네. 딤섬? 네. No party? n no part Why? b e still prepare. 아, 나 아... a... 아, 이거... 루시티 프리스 아... 레귤리스 타... 아... 어귤리스 타... 아... 아... 레 아... 레귤리스 타... 아... 레귤리스 아... 레귤리스 아... 레귤리스 타... 아... 레 아... 아... 음. 음, 어, 꺼멓게. 그 괜히 연락 했나 봐. 빨리 먹으면 되지? 음. 야, 너무 맛있는데. 음, 새벽 판시에 이렇게 맛있는 걸 만들었는데, 근데 새벽 한시라더 맛있을 수도 있어. 첫 투어 스팟에 도착 아직 너무 일찍 와서 이렇게 차 안에서 별을 보는 중이 별이 진짜 진짜 많은데 지프차를 기다리는 중 야, 사진에 나오진 않는데? 사진에? 응. <놀람> Ubud. Ubud, right? Yes. And then we're going after Ubud. After Ubud, we go to Gili. Gili? Yeah. So you are want... It's not normal eating in the morning. Maybe um. I'm eating around 7 or 8. Ah, uh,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eating? How? Sorry. Me? Yes, maids. Huh? Yes, yes. 작업 걸기 시작하는 이스 테리포. 테리포? 노 웨이. 테리포. 하우 밥스 아우. 25 28. 에이. 에이야, 라이어. 왜 라이어? 진짜 <웃음> 킹 만은 <받는 웃음> 포인트 중 하나. 망고스틴 너무너무 맛있게 여기 와서 한입딱하나 먹었는데 나머지 여섯 알이 땅바닥에 떨어져버린다 어떻게 뭐 어떻게 따? 그냥 어. 그걸 눌러가지고 이렇게? 응 아니 더더 더 누르면 이게 딱 쪼개져 아, 그렇지 어유 잘한다 야 의리로 어. 준다 우리 며느리 잘한다 의리로 준다 <laughs> 아 감동인데? 깨자 <laughs> 아 드디어 여섯 시가 다가오면서 해가 뜨기 시작했어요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앉아서 지프차 위에 놀라 있고 네. 커피랑 샌드위치랑 망고스틴도 먹고 비록 몰골은 엉망이지만 야 위에 아직도 빠삭해 여기... 본네트가 <laughs> 따뜻해서 올라와 있었는데 약발이 다 떨어졌어 큼카큼카 <목소리> Oh, 조심해. it's very hard. Try your hand like this. Oh, yeah, it's hot. Ah, really? Oh, here it's hot. I drop. Black lava.

Cat? Cat, yes. The animal, ah. the product see the most expensive coffee. But come poo from be. the poop. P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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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come from the poop. Because me. the animal yeah. is the slipping. coffee bean. Mm. And then the animal. The same, this is not wash. There is one after we wash. Oh. Yes, we wash by hot water. After we wash, we dry. And then the clear for the bean. Hmm, in, the skin. Hmm, in the skin and then this one clear for the beard. Ah, ini. Kalau like this Charge fifty thousand per one cup. It's mm -hmm. the special coffee, coffee. Ah. from the from the Lua. Yeah. But for the tester free for you. Ah. Cool. We have mixed Bali well, coffee and chocolate. Hmm. And then we have uh, mangoes tint tea. Hmm. We have turmeric tea. Hmm. And then we have lemon. Hmm. Ah. And then the new one we have avocado. Avocado? Avocado. Uh -huh, yeah. okay. Okay. No, this avocado really okay. coffee. Oh, ah, right. Yes, and all of this are already sweet mm. except for the coffee. So, and, and the coffee beans from the oh, yes. Yes. yes, and yeah. because this yeah. place is wow. run by corporate farmers, so we yeah. get a lot okay. from the local from, people. From the local yeah, yes. 오케, 이엔하바드 h 커피, a b o u 이 you? Would you like to please? No, 이 e t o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이렇게. 이렇게. 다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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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이렇게. 이렇 이렇게. 그니까, 가성비 너무 좋다. 야, 왜, 바나나 하나 뭐 어, 먹어. 여기가 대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응? 식 좋다. 그니까. 제발 한국인 아니었어. 디저트도 진짜 많이 판다 했어. 그니까. 이걸 시켜봤어. 아니야, 난 아보카도 주스 먹어도 돼. 먹어. 먹어! 아니, 두개 시켜. 아니야. 다 먹자. 몇개 주고 봐. 논밭뷰를 보려면 은 밖에 한다, 이러 왔어어지 시켜보겠습니다 기대하면 안돼요 진짜 양도 만 근데 얘네 막 관심 주거나. 아, 쳐다보지 마. 얘네 또짐미부러온 거잖아. 아, 무서워. 안녕. 안녕. 에이, 이상한데 긁어서. 왜 이러지? 야생 과육을 저 잘... 같이 아, 정말 찐이다. 카드. 버커 아이스크림 아래 조심. <목소리도> 아, 지 자파 스윗 빌라의 야경 조망입니다. 한, 한 30분 잤다고 좀 정신 차려지긴 했어 좀비 정답 <laughs> 사태가 먹고 싶은데 일단은 코코마켓을 가서 과일 을 보겠습니다 안녕 어이 아바칩 네. 맞아. 아, 근데 여기는 그거 아니, 그래놀라가 아니네. 내사랑망고스틴 종류가 엄청 많다. <laughs> 딸기랑 사과 밑에? 이 기회에 한번 푸지게 먹어봐. 야, 사과가 진짜 무슨 백설공주 먹는 사과 같아. 어, 그지. 어. 완전 윤기 장난 아니다. 어, <목소리> 말랑말랑. 안 말랑말랑. Thank you. Thank you. 2 5 0 0 얼마? 청싼물 네, 여젝로 에스틸라가... 시킨 여기 이름이 뭐였지? 혼동마두 그래서 리비랑 사태 그리고 몽고스틴 짜잔 잘 먹겠습니다 맛있습니다. Really?